안녕하세요. 임플란트 타이거입니다. 2021년부터, 그러니까 내년부터 어르신들이 받고 있는 기초연금 월 최대 지급액이 변경됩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소득 하위 40%에게 1인 가구 최대 30만 원을 지급하고 있었는데요. 내년부터는 소득 하위 70%, 그러니까 전체 수급자 중에서 70%에게 확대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2021년 기초연금 어떤 내용이 변화되는지 오늘 이 영상 궁금하시면 계속 봐주세요. 네, 기초연금 월 최대 30만 원까지 지원을 합니다. 보건복지부에서는 보도자료를 통해서 기초연금의 확대를 이어나가겠다라고 밝혔는데요. 월 최대 30만 원을 받으실 수 있는 분들이 내년까지는 단계적으로 확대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지난해 4월, 작년 4월이죠. 2019년 4월부터는 소득 하위 20%에게, 그리고 올해 1월에는 소득 하위 40%에게 월 최대 30만 원을 인상해서 지급했습니다. 그런데 내년부터는 이제 40%가 아닌 소득 하위 70%에게 30만 원, 월 최대 30만 원을 지급하겠다, 이렇게 계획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말씀드리는 소득 하위 70%라는 뜻은요, 전체 수급자 중에서 1등부터, 그러니까 기초연금을 받으시는 분, 안 받으시는 분 다 포함하는 것이 아니라 기초연금을 받고 계신 분들을 줄을 세웠을 때 100명이 있다라고 한다면 1등부터 100등까지, 그 중에서요 1등부터 30등까지는 제외하고 31등부터 100등까지 이분들에게는 전체 최대 30만 원까지 지원을 하겠다, 인상하겠다라는 내용이죠. 2021년 소득 하위 70% 30만 원에 대한 인상 근거는요, 올해 1월 21일 기초연금법을 개정해서 근거를 마련했고, 또 내년 기초연금에 대한 예산 그리고 관련 시스템 개편을 추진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여기에서 기초연금 제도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기초연금이라는 것은 만 65세 이상의 전체 노인 중에서 소득이 70% 수준 이하에 계시는 분들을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까도 소득 하위 70%를 말씀드렸는데요. 그 내용은 기초연금을 받으시는 분들 중에서 70%를 이야기하는 것이고요. 그 이전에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느냐 없느냐 이것을 따질 때 여기에서도 70%를 적용을 하는데요. 여러분께서 만 65세 이상이다 라고 한다면 우리나라 전체 노인들 중에서 어느 정도 사는데 지장이 없으신 1등부터 30등까지는 기초연금 대상이 아니고요. 31등부터 100등까지 모두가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 대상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기초연금이라는 것은 지금은 거의 모든 국민들이 국민연금을 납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국민연금이라는 제도가 도입되기 이전 또는 도입되면서도 많은 국민들이 국민연금을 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도 많이 하셨고요. 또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는 이 국민연금 제도 자체가 시행이 됐다 하더라도 기간이 너무 짧아서 실제 노후 생활에 필요한 만큼 지급받지 못하는 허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국가에서는요, 이런 어르신들의 국가 발전을 위한 노력 그리고 희생 이런 것들을 감안해서 안정된 노후 생활을 도와드리기 위해서 만 65세 이상이 되신 분들에게는 안정적인 노후를 보낼 수 있도록 어르신들을 도와드리기 위한 제도이죠. 그러니까 기초연금이라는 것은 만 65세 이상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형편이 어려우신 70%, 전체 어르신들 중에 형편이 어려우신 70%에게 드리는 제도이죠. 내가 70%에 해당이 되느냐 되지 않느냐 이런 부분은요, 현재 벌고 있는 소득이나 재산을 환산해서 소득 인정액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 소득 인정액 수준이 일정 이하이면 기초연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현재까지는요, 일반 수급자 같은 경우에는 단독 가구는 148만 원 이하, 부부 가구는 236만 8천 원 이하, 이렇게 소득 인정액 기준 이하에 해당되어야 되고요. 저소득 수급자 같은 경우에는 단독 가구는 38만 원, 부부 가구는 60만 8천 원 이하, 이렇게 소득 인정액이 기준액 이하인 분들이 해당되는 것이죠. 여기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일반 수급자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에 최대 25만 4,760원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저소득 수급자는 최대 30만 원까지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일반 수급자는 소득 하위 70%에 해당이 되시는 분들이고, 저소득 수급자에 해당되지 않는 기초연금 수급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저소득 수급자는 소득 하위 40%에 해당하는 기초연금 수급자입니다. 그래서 월 최대 30만 원까지 받을 수가 있는데요. 이번에 이 내용이 소득 하위 40%에 해당하는 기초연금 수급자를 소득 하위 70%로 확대한다 하는 내용입니다. 여러분께서 나도 기초연금 대상자인지 아닌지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혹시 궁금하시다면 보건복지부의 기초연금 홈페이지를 방문하시면 기초연금에 대한 자가진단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기초연금 자가진단이라고 하는 홈페이지 첫 화면에 나오는 기초연금 자가진단에 들어가 보시면 먼저 자가진단을 할 때 나이에 대해서 물어봅니다. 예를 누르고 확인을 누르시면 만 65세 이상이신 분들은 연중 언제나 기초연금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런데 여기에서 여러분께서 꼭 기억하셔야 될 게 하나 있는데요. 65세 이상이신 분들이 연중 언제나 기초연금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만은 최초 신청을 하실 때는요, 여러분의 나이가 만 65세가 되는 해에 생일 바로 한 달 전부터 신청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이 내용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니까 만 65세가 되는 해에 나의 생일 한 달 전에 신청이 가능하다. 이것이 왜 중요하냐? 한 달 이후에 신청하셔도 되고 1년 이후에 신청하셔도 되지만 나중에 신청하셨다고 해서 기존에 받지 못했던 기초연금을 정산해서 받을 수 있느냐? 그렇지 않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받을 수 있는 최대 금액이 30만 원이었다면요, 세 달만 지나도 거의 100만 원에 가까운 기초연금을 놓치고 마는 것인데요. 여러분이 만 65세 내가 해당이 된다라고 한다면 생일이 돌아오기 바로 한 달 전부터 신청을 할 수가 있으니까요. 놓치고 신청하지 못하는 불상사는 없기를 바랍니다. 가끔씩 한참 지나서 신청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이분들 입장에서는 이런 정보를 몰라서 정말 억울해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꼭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요. 만 65세가 해당되는 해에 내 생일이 돌아오기 전 한 달 전에 신청이 가능하다. 그래야 하나도 빼먹지 않고 내가 받을 수 있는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다. 이 내용은 꼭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국적 누르시면요. 지금 해외에 계십니까? 라고 나오는데요. 해외에 계실 때는 60일 이상 체류하고 계신 분, 그리고 이주자 나가신 분들, 그리고 재외국민, 이런 분들은 기초연금을 신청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경우 외에 한국 국적을 가지고 계시고 주민등록이 있는 분은 기초연금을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지금 해외에 있다라고 한다면 60일 이상 체류하신다. 기초연금 받으실 수가 없다 하는 부분 기억해 두시고요. 자, 다음은요. 직역연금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공무원연금, 사립학교 교직원연금, 군인연금, 별정우체국 직원연금, 이런 연금을 받고 있느냐 또는 그 배우자이냐, 여기에 따라서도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 자가진단을 할 수 있는데요. 대부분 이런 연금을 받고 있거나 또는 연금을 받고 있는 배우자이시다 라고 한다면 기초연금에서는 제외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더욱더 자세한 사항에 대해서는, 세부적인 사항에 대해서는 만약 해당이 되시는 분들이라면 보건복지부 129번, 국민연금공단 1355번 여기에서 자세하게 상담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요, 자동차 부분인데요. 자동차를 가지고 계십니까? 라고 했을 때 보유하고 계신 자동차가 3000cc 이상이거나 차량의 가액, 그러니까 차값이 4천만 원 이상입니까? 라고 했을 때요. 고급 자동차 같은 경우에 3000cc 이상 또는 차의 가격이 4천만 원 이상일 때는 100%의 소득 환산율이 적용이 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100% 소득 환산율이라는 것은요, 4천만 원짜리 차다라고 한다면 월 4천만 원의 소득이 있다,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고소득자로 보기 때문에요. 이런 3000cc 이상 또는 4천만 원 이상의 승용차다 라고 하면 기초연금은 받으실 수가 없습니다. 여기에 다만 차량이 10년 이상, 그러니까 10년 이상 노후 차량이나 압류 같은 이유 때문에 운행이 불가능한 자동차, 또 생업용, 그러니까 먹고 살기 위해서 나는 자동차가 꼭 있어야 된다 하신다면 이것은 꼭 소명을 해야 되고요. 이 소명이 공무원들에 의해서 인정되었을 경우에는 일반 재산의 소득 환산율 연 5%를 적용한다. 이렇게 일반 재산 소득 환산율 5%를 적용하게 되면 기초연금의 감액 사유가 해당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받으시는 기초연금의 금액도 조금씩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국가유공자, 또 장애인복지법, 지방세 특례제한법 여기에서 해당되는 분들은 재산 산정에서 제외를 받으실 수가 있다 하는데요. 국가유공자, 장애인복지법, 지방세 특례제한법 여기에 내가 해당이 되신다 한다면 자세하게 상담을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은요, 회원권인데요. 여러분께서 골프 회원권, 승마 회원권, 콘도미니엄 회원권, 종합체육시설 이용 회원권, 요트 회원권, 이런 회원권을 보유하고 계십니까? 라고 했을 때요. 이 회원권도 대부분 가격이 비싼 회원권들에 해당이 되는데요. 여기에서도 마찬가지 자동차처럼 100%의 소득 환산율이 적용이 됩니다. 5천만 원짜리 회원권이 있다. 이것을 소득 환산율 100%로 계산하면 한 달에 이것만 가지고도 5천만 원 상당의 소득이 있다. 이렇게 인정되기 때문에 당연히 기초연금 대상에서는 제외될 수밖에 없겠죠. 자, 그래서요, 해당되는 회원권 있느냐 없느냐 여기 잘 확인하시고요. 또 하나는요, 여기 나와 있지 않지만 소득인정액이 상위 30%에 해당이 되신다면 기초연금을 받으실 수가 없습니다. 소득인정액이라는 것은요, 근로소득, 금융소득 또는 임대소득 이런 여러 가지 소득이 있을 텐데요. 이런 소득을 가지고 계시면서 어르신들이 가지고 있는 재산을 다 합쳐서 소득인정액이라는 환산율로 맞추는데요. 이것을 통해서 환산했을 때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노인들 중에 상위 30%에 해당이 된다라고 한다면 기초연금 대상자에서는 제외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보도자료의 참고자료를 한번 살펴보면 2014년에는 6조 9천억의 예산을 가지고 기초연금을 지급해 오면서 매년 이렇게 2015년에는 약 3조가량 급격하게 늘었다가 2016년부터 조금씩 조금씩 순차적으로 증가하고 있는데요.
2020년에는 16조 8천억까지 증가했습니다. 그러니까 내년에는 이 예산이 소득 하위 70%까지 모든 노인에게 월 최대 30만 원까지 지급하겠다라고 밝혔기 때문에 이 예산 자체도 16조 8천억에서 17조, 18조 이상 늘어날 가능성이 많은 것이죠. 그리고 수급자 현황도 보시면요. 2014년에는 435만 3천 명이었는데요. 이것이 15년에는 449만 명, 16년에는 458, 17년에는 486, 지난해까지는요 534만 6천 명이 기초연금을 받고 계셨습니다. 이 기초연금을 받으시는 분이 올해는 더 늘어났고요. 2021년에는 거의 600만 명에 이르는 수급자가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2021년 확대되는 기초연금 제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내년 1월부터 기초연금을 받고 계시는 전체 수급자 중에서 소득 하위 70%에게 월 최대 30만 원을 지급하겠다라고 밝히고 있으니까요. 올해 소득 하위 41%, 42% 이렇게 소득 하위 40% 근방에 계시면서 제대로 된 기초연금을 수급하지 못하셨다면 내년부터는요, 기초연금을 받고 계시는 10분 중 7분이 한 달에 30만 원을 받는다. 부부 가구는 48만 원까지 받으실 수 있다 하는 점 기억해 두시고요. 기초연금 못지않게 건강도 챙기시면서 행복한 노후생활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유익한 정보가 있었다면요. 오늘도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